안녕하세요, 모롤입니다. 제가 오늘은 한번 딸기 스무디 만들기를 해볼 건데요. 근데요, 지금 제가 이걸 한번 뜯어볼게요. 뭐가 있네요. 이것도 있고, 이것도 있고, 뭔가 이것도 있고, 뭐 슬라임도 있네요. 또 다른 슬라임도 있고요. 자, 이렇게 있는데요. 일단 설명서를. 네, 제 생각에는 왠지 이거를, 제 생각에는 왠지 이거를 이렇게, 이렇게 여기에다가 끈적끈적 여기에다가 여기 크림 있죠? 오, 천사점토 느낌 너무 좋다. 여기에다가 제 생각에는 여기에서 이걸 절대 흘리면 안 될 것 같아서 이거는 나중에 치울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파츠들을 넣어볼 건데요. 그래서 여기에 파츠를 넣을 건데요. 자, 그래서 이거를 살금이 뜬 다음에, 자, 오, 됐다. 이거 넣고 이거를 또 놔주면, 자, 이제 뺏고 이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짜잔, 이렇게 해서 이거 완성. 자, 이제 한번 이거를 부셔보겠습니다. 바지직. 오, 스킨 너무 좋아. 와, 진짜 너무 좋다. 바지직, 바지직, 바지직. 우와. 오, 선명 느낌. 오, 너무 좋아요. 오, 한번 섞어서, 너무 뭔가 찌개찌개한 것 같은데 뭔가 섞어줘야겠죠? 너무 부시는 거 너무 좋다. 여기 있는 이 모래가루들을 이걸로 정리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거를 해줬고요. 느낌 너무 좋고요. 너무 진짜 느낌이 너무 좋아요. 오. 그리고 뭔가 연한 색깔이 들어간 것 같은데요. 여기 안에도 뭐가 남아있어요. 이거를 한 번 더 넣어보겠습니다. 아, 맞다. 이거 안 섞었다. 아, 진짜. 아, 진짜. 아, 진짜. 됐다. 됐는데요. 얼마나 섞어야 되는지 슬라임이 엄청 많네요. 오, 이것도 싹쓸이하고. 오, 딸기 우유 같아요. 와. 오, 너무 느낌 좋고 진짜 딸기 우유 만지는 느낌 같아요. 뭔가 오, 진짜 딸기 우유 냄새 나요. 뭔가 바디워시에다가 딸기 우유 느낌. 잠깐만요. 근데 이거 만지다 보니까 이거 다리가 안 움직여요. 다리가 안 움직여요. 이 딸기 파츠는 일단 빼주고요. 또 이 이파리 파츠도 빼주고요. 이제 한번 플레이. 오, 너무 느낌 좋고요. 와, 진짜 너무 느낌 좋답니다. 잠깐만요.
네. 자, 진짜 너무 느낌 좋아요. 색깔도 예쁘고, 와. 원래 진한 핑크색이었는데 이거 한번 다 넣어볼까요? 어? 몰라, 그냥 다 넣어. 엄청 딸기 맛이 진한 타르트가 되겠네. 모래 또 더 줄 겁니다. 오, 전기세가 얼마인지 한번 보시자고요. 오, 모래. 우와, 끄. 와, 진짜 너무, 진짜 너무 느낌이 좋고요. 뭔가 빠지직 하는데요. 네, 제 생각에는 왠지 인어가루를 제 생각에는 왠지 글리터를 넣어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근데 저희 집에 글리터가 없어가지고 더 넣어보겠습니다. 그냥 다 넣어. 팍팍팍팍. 됐고. 오, 느낌 너무 좋아요. 자, 이렇게 해서 슬라임을 한번 만들어 봤는데요.
여러분도 해보세요.
자, 아니, 그럴 게 아니라 여러분도 해보세요. 근데 이렇게 엄청 느낌이 좋아요. 근데 이거는 다이소에서 샀고요.
딸기
10,000원이에요. 진짜 싸죠? 근데 비싸긴 한데, 아, 이게 1,000원이에요.
1,000원.
근데 진짜 싸죠. 근데 여기에서 딸기 스무디 만들기예요. 이거 다이소에서 샀어요. 롯데마트. 그래서 오늘 영상은 이렇게 구독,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 그러면은 안녕!